역사적으로 미국에선 많은 총기들이 개발되었습니다. 그 중에선 미군에게선 버림받았지만 민간인들을 중심으로 그 맥을 이어가고 있는 총기들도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비운의 아이코닉한 아메리칸 액션 총기를 구매했습니다. 오늘은 이 총기에 대한 슬픈 낭만과 이야기 그리고 언박싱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가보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미국의 이야기를 맛있게 말아드리는 이것이 미쿡이다의 제임스입니다. 미국에는 소위 그 아메리칸 액션이라는 그 아메리칸 액션 총기의 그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종류죠. 이 아메리칸 액션 총기들은 미국에서 개발된 총기 메커니즘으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런 총기들을 일컬어 부르는 말이죠. 사실 이 총기의 장르의 대표적인 총기는 천팔백육십이 년 리차드 조든 개틀링이 개발한 Gatling gun이 있지요. 그리고 존 게란드가 개발한 엠 원 게란드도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세뮤얼 콜트가 최초로 대량 생산한 실린더 회전식 권총도 이에 들어가지요. 사실 실린더 회전식 권총의 최초 개발자는 세뮤얼 콜트가 아닙니다. 이용을 한 것이죠. 하지만 이 총기 메커니즘을 전 세계적으로 히트시킨 장본인이라 미국인들은 꼭 세뮤얼 콜트의 실린더식 회전 총기를 이 카테고리에 넣어주곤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아메리칸 액션으로 불리우는 총기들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린 레버액션 라이플입니다. 자, 미국인들에게 레버 액션 혹은 리버 액션으로 잘못 불리우는 이 소총은 Repeating Firearms, 즉 연발 총기의 대명사입니다. 참고로 이 연발 총기라는 개념은 연발로 발사되는 총기 메커니즘을 지칭하는 개념으로서 수동식, 반자동, 자동식 총기 개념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원론적이죠. 자, 이 레버 액션의 역사를 잠깐만 살펴보시죠. 자, 최초로 시장에서 성공한 레버 액션 소총은 역시 헨리 라이플이었습니다. 천팔백육십 년에 처음 출시된 이 헨리 라이플은 일체형 금속 카트리지를 사용한 최초의 연발 소총이었죠. 물론 고전적인 흑색 파우더를 사용한 총기입니다. 이후에 윈체스터나 마린 같은 회사들이 더 많은 탄환 용량과 증대된 속사력의 레버 액션 소총을 시장에 내어놓았고, 이로 인해 본격적인 레버 액션 라이플의 시대가 도래하게 됩니다. 자, 이제 감성으로 몸이 좀 달아오르셨나요? 자, 그렇다면 레버액션 라이플 언박싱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총기는 라시 알 구십이입니다. 자, 일단 박스를 열면 총기가 플라스틱 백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총기를 꺼내 보겠습니다.
자, 총기가 이렇게.
자, 박스를 보시면은 여기, 어, 뭐 이것저것 들어 있습니다. 자, 열어보시면은 자, 여기 이렇게 라시 알 구십이 Owner's Manual이 들어 있지요. 어, 여기 있는 것들, 이, 이것들은, 어, 다 중요한 서류들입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chamber lock이 들어 있습니다. 이 chamber lock은, 어, chamber lock을 약실에 걸어서 열쇠로 잠가서 총기를 안전한 상태로 보관하시는데 사용하는 용도입니다. 자, 이제 일단 뜯어볼게요. 뭐 별건 없습니다만.
자, 여기 Owner's Manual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아, 이런 그 인포메이션들이 있습니다. 자, 총기가 꺼내졌습니다. 자, 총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총기는 라시 알 구십이고요. iconic한 레버액션 소총인 윈체스터 모델 천팔백구십이, 일팔구이죠. 이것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총기입니다. 물론 이 라시 알 구십이가 현대식 총기의 아버지 존 모세스 브라우닝이 개발한 윈체스터 모델 천팔백구십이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삼고 있긴 합니다만 내부적으로는 심하게 심하게 현대적으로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레플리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개선된 레플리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이 라시 알 구십이 라인업에는 현재 사십사 매그넘, 사십오 콜트, 어, 삼백오십칠 매그넘, 삼백오십칠 매그넘이죠. 등등의 열여섯 개 모델이 있습니다. 자, 배럴은 길이가 음, 그 모델에 따라 다른데 십육 인치짜리가 있고 십육 점 오 인치, 이십 인치, 이십사 인치가 있고 용량은 대부분 탄환 여덟 발에서 열두 발 사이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버전은 사십사 매그넘 어, 이십 인치 모델로서 총 열한 발이 장전이 가능합니다. 튜브에 열 발, 이게 튜브죠. 튜브에 열 발, 아, 그리고 약실에 한 발, 이렇게 해서 총 열한 발이 장전이 가능한 것이죠. 자, 전체 길이는 삼십칠 점 이 인치고요. 무게는 오 점 육 파운드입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총기는 배럴과 리시버 그리고 bust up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고전적 디자인이나 매우 매우 단순합니다. 사실 라시 알 구십이 사십사 매그넘 라인업에는 팔각형 배럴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옛날에는 사실 이렇게 둥근, 이렇게 지금은 배럴이 둥글죠. 둥근 배럴보다는 팔각형의 제조 공정이 훨씬 더 쉬웠답니다. 그래서 팔각형 배럴 라이플들이 많이 있는데요. 하지만 요즘은 팔각형 배럴을 멋으로 선택을 하죠. 굳이 팔각형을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 총기에는 두 가지 안전장치가 있는데요. 리시버 위에 수동 안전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 없어져 있으면 총기가 안전한 상태이고, 빨간색이 보이면 아, 발사가 가능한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프 콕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하프 콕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장전이 되어 있습니다. 총기는 비어 있습니다. 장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하프 콕 기능, 이 하프 콕 기능이 이 방아쇠에 들어있는데 방아쇠를 살짝 잡고 놓으면 이렇게 하프 콕으로만 어, 장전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발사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어, 물론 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장전을 한 후에 발사를 하면 발사가 되겠죠. 자, 로딩 포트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로 총알을 넣는 것이죠. 제가 잠깐 이 가짜 탄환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탄환을 장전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로딩 포트입니다. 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갔죠. 그리고 고전적인 디자인입니다. Ejection port가 위쪽에 달려 있어요. 자, ejection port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ejection port가 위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총 탄환이 이렇게 나와 있죠. 보통 이거를 어, 빨리 하면 튀어나갈 겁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탄피가 방금 보신 바와 같이 위로 날아가는 디자인입니다. 굉장히 고전적이죠. 현대적 총기들은 대부분 이 리시버 오른쪽에 ejection port가 있고 여기서 탄피가 나가게 되어 있지만 이 총기는 이렇게 위쪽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준기는 이렇게 앞쪽에 어, 조준기가 있습니다. 앞쪽에 조준기가 있고요. 뒤쪽에는 buckhorn sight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생긴 것이 어, buckhorn하고 어, 뿔하고 buck의 그 뿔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buckhorn sight인데, 이 사이트는 이렇게 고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뒤로 빼고 앞으로 빼면서 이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것을 뒤로 빼게 되면 자, 이제 올라갔죠. 좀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를 이것으로 조절해서 어, 총기를 발사하게 되는 것이죠. 조준을 하고. 자, 이제 이 총기를 들고 레버 액션 라이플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죠. 사실 미군이 레버 액션을 도입해서 사용한 때는 천팔백 년대였습니다. 그 이유는 빠른 연사력. 자, 연사력이 굉장히 빠르죠. 당시로서는 많은 장탄수 열 발 들어갑니다. 그리고 당시 교전 시의 보병은 서서 쏴, 서서 쏴를 했죠. 그리고 기병대는 마상에서 앉아서 쏘는 마상 사격을 주로 했기 때문에 사실 장전에 문제될 게 없었죠. 장탄수는 레버 액션 두 정을 말에 걸어놓고 다니면서 빼서 쏘고 또 총알이 떨어지면 다른 걸 빼서 쏘면 되니까 총 스무 발을 쏠 수 있었으니까 그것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대전으로 전쟁의 양상이 바뀌면서 레버 액션은 버림받게 되었고 자연도태 되었죠. 그 이유는 첫째, 전술적이지 못하기 때문이죠. 자, 이 레버 액션은 특히 은폐, 엄폐식 전술 사격 시에 매우 불편합니다. 특히 누워서 쏴, 이런 자세를 취하려면 매우 힘들죠. 장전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것을 앞으로 누워서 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것을 옆으로 틀어서 장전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탄환이 이 튜브식 탄창에 보관이 됩니다. 이게 탄창이에요. 이로 인해서 장탄수의 제한이 생기게 되었죠. 마지막으로 구조가 매우 복잡했어요. 이 레버 액션 총기를 소지하기 위해서는 총기를 완전히 분해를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 레버 액션은 분해 조립도 굉장히 복잡하고 작은 부속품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field strip이 쉽지 않았죠. 현장에서 분해가 쉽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군용으로 사용이 힘들었던 것이죠. 하지만 레버 액션은 비록 군에게서는 버림받았지만 민수시장에서 살아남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총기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이 레버 액션 소총 중에서는 사십칠 Government처럼 대형 탄환이 들어가는 레버 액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레버 액션 구조상 총기가 이런 중대형 탄환의 높은 압력과 부하를 잘 받을 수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다른 총기보다 더 가볍게 만드는 것이 가능했던 것이죠. 두 번째로 탄환의 다양성입니다. 이 레버 액션 라이플은 칼빈형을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즉 권총형 탄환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말씀이죠. 자, 세 번째로 기동성입니다. 레버 액션 라이플은 이 볼트 액션 라이플보다 짧아요. 굉장히 짧죠. 이것은 제가 갖고 있는 티카입니다. 티카 티쓰리엑스인데요. 어, 이거에 비교해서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좁은 공간이나 숲에서 다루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네 번째로 레버 액션은 다양한 사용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 손에 있는 이 사십사 매그넘 레버 액션 라이플은 사슴, 엘크, 무스, 흑곰, 그리고 Cape buffalo까지 사냥이 가능합니다. 자, 무엇보다도 곰 서식지를 여행할 때 최고의 친구죠. 가볍고 권총탄이니까 뭐 탄약도 무겁지 않습니다. 아, 또한 이 권총탄을 사용하는 이 레버 액션은 강한 대인 저지력으로 호신용이나 home defense에도 적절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 사십사 매그넘 탄의 화력을 극대화하려면 팔 인치 이상의 배럴 길이가 필요합니다. 보통 사십사 매그넘 리볼버의 배럴 길이는 팔 인치 이상이 되기가 힘들어요. 짧아야죠. 길면은 이에 쏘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이 레버 액션의 배럴 길이는 팔 인치 이상이에요, 이미. 그렇기 때문에 최상의 화력을 낼 수가 있겠죠. 또한 세상의 종말을 대비한 생존 총기로도 최고인데요. 그 이유는 구조상 이 현대식 총기인 에이알 에이케이보다 흑색 화약 탄환을 더 잘 소화할 수 있는 구조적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 총기가 흑색 화약 때부터 존재했던 총기이기 때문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 미국인들에게 레버 액션 소총은 향수이자 낭만입니다. 어린 시절 장난감 레버 액션 총기나 서부극을 많이 보고 자란 저 같은 세대도 있습니다만 웨스트월드나 레드 데드 리뎀션 같은 드라마나 게임 덕분에 서부 관련된 총기들이 젊은 층으로부터 다시 서서히 인기를 끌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미국도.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이 총기는 곧 사격장으로 데려가서 신나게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버!